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의 신홍범입니다. 치매 관련해서 다들 걱정이 많습니다. 저도 사실 제가 치매 안 걸렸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제 예순이 넘어가시고 좀 연령이 되시는 분들은 뭔가 기억이 잘 안 되고 깜빡깜빡하는 일이 있을 때마다 치매 걱정을 하세요. 사실 암보다도 치매가 더 무섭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고, 50, 60, 70 이렇게 되시는 분들은 사실은 주변에 아주 가까운 곳에 치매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을 이제 옆에서 돌보거나 옆에서 보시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리고 나도 저렇게 되면 어떡하나 이런 걱정을 하시죠. 그리고 이제 가끔 사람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든지 물건을 놓아두고 잃어버리고 온다든지 어제 했던 일이 잘 기억이 안 난다든지 이런 경우에 이게 건망증이야 아니면 치매 초기 증상이야 이렇게 이제 고민을 하시게 되고, 또 치매가 사실은 이제 완치 이런 게 힘들기 때문에 초기에 진단을 받아서 적절한 조치를 해야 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고, 특히 이제 치매 아주 전 단계에 경도 인지장애 상태에서 이제 진단을 받고 약을 먹으면 더 효과적이다 이렇게 의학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치매 초기 증상을 잘 하는 게 중요한데요. 우리 기억력이 떨어진다, 깜빡깜빡한다, 관련이 많죠. 많은데 사실 조금 더 구체적인, 좀 더 직접적이고 관련이 높을 만한 징후가 하나 있습니다. 잠을 자다가 꿈 내용을 말이나 행동으로 표현하는 렘수면 행동장애가 있는 경우에 우리가 치매를 강하게 의심할 수 있습니다. 당장 치매가 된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치매 발병 위험이 높다라는 뜻인데, 우리가 꿈을 꿀 때 꿈 내용을 행동으로 옮기는 이런 이제 렘수면 행동장애는 우리 뇌의 퇴행성 변화하고 관련이 없습니다. 즉, 뇌의 세포가 빨리 죽어나가는 거죠. 그래서 그 기능을 잃어가는 것이고, 그래서 원래 이제 꿈 수면 내용을 밖으로 드러내면 안 되는데 그 여과 장치가 없기 때문에 그대로 밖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주변 사람들도 놀라게 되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 렘수면 행동장애의 상태가 더 진행이 돼서 예를 들어서 파킨슨이나 치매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이 된다라는 것을 여러 나라에서 이제 연구 결과를 통해서 이제 확인이 됐고요. 그래서 좀 더 어떻게 보면 치매와 좀 더 관련이 높은 사전 징후 중에 하나가 심한 잠꼬대와 그에 동반되는 이상행동이다. 즉 렘수면 행동장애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밤에 잠꼬대를 심하게 하고 이상행동이 보이는 경우에는 그냥 조금 이상한 것라고만 생각하실 게 아니고 수면 클리닉을 방문하셔서 수면 질환에 대한 체크를 꼭 해보시고 특히 렘 수면 행동장애가 아닌지 확인해 보시는 게 필요하고요. 진단이 되시면 적절한 의료적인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